챔피언 상대법 시리즈 탈론 편입니다. 탈론을 상대할 때는 passive인 검의 최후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흔히 탈론을 상대로 이게 죽어? 하며 회색 화면을 띄울 때는 모두 passive가 터지면서 폭딜이 들어가 죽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탈론을 상대하는 핵심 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탈론의 passive 1stack이 누적된 시점에서는 절대로 Q 사거리를 허용하면 안됩니다. 또한 체력이 낮은 상태에서 2stack이 누적됐다면 점멸 Q 사거리도 허용하면 안됩니다. 둘, 탈론이 점멸과 궁극기가 있다면 탈론의 점멸 Q 거리 내에서 자신의 핵심 스킬을 낭비해서는 안됩니다. 셋, 탈론이 W를 쓰는 시점에서 탈론의 Q 사거리 밖이라면 최소한 돌아오는 W를 옆무빙으로 피하고 즉시 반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탈론의 Q 사거리 안쪽이면 탈론이 W가 돌아오는 타이밍에 Q를 써서 passive를 터트리니 옆무빙하면 안됩니다. 넷, 자신이 탈론의 콤보 한 번에 죽을 상황일 때 안전한 생존기 사용 타이밍은 탈론의 W 첫 타를 맞은 직후입니다. 즉, 탈론을 상대하려면 탈론의 passive stack이 누적되지 않은 상황에서 사거리 차이로 탈론을 압박하거나 탈론이 W를 적중하지 못했을 때 추적하며 dealing해야 합니다. 만약 실수로 탈론의 나가려는 W를 맞은 시점에서 거리를 허용했다면 탈론이 곧 Q, R 점멸 등을 활용하여 접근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탈론의 진입기에 맞춰 생존기, CC기 등을 활용해야 합니다. 앞선 내용들을 명심하시면 탈론을 상대하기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라인전을 살펴보겠습니다. 1레벨 탈론은 passive를 터트릴 수 없기에 minion 어그로만 신경 쓰면서 과감하게 dealing하면 됩니다. 보통 W를 찍으니 돌아오는 W를 맞지 않도록 옆무빙하며 유성, 감정, 콩콩이 등 자신의 룬 딜까지 최대한 넣어주세요. 탈론이 2레벨이 되는 순간부터는 역시 탈론 passive가 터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상황은 탈론의 W 2타를 허용하지 않는 선에서 적극적으로 딜교환을 하거나 긴 사거리를 이용해 일방적으로 dealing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탈론의 돌아오는 W를 르블랑이 W 재사용으로 회피하고 딜교환 이득을 보려고 했습니다만 타이밍 미스로 passive 2stack이 누적됐습니다. 이런 실수를 했을 때는 탈론이 Q로 진입하는 모션을 확인하고 바로 생존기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 타이밍에 르블랑의 본체를 확인한 탈론이 점멸 평타로 passive를 터트리면서 점화를 사용했으면 르블랑은 죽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옆무빙이나 생존기 등을 활용해 탈론의 돌아오는 W까지 맞아 passive 2stack 누적을 허용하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만약 체력이 낮은 상황에서 2stack 누적을 허용했다면 점멸도 아끼지 말고 탈론의 Q 사거리에서 벗어나세요. 레벨, 체력, 아이템 등으로 우위를 점하면 기본적으로 탈론은 근딜이기에 이렇게 minion을 치고 나가서 CS deny를 할 수도 있고 마나 여유가 충분하면 라인을 계속 밀어서 탈론의 특징인 로밍을 봉쇄하면 됩니다. 궁극기가 없는 탈론이 Q를 minion에 먼저 사용하고 W를 쓰는 경우에는 W로 passive 2stack이 누적되더라도 Q가 cool time이기에 passive가 터질 일이 없으니 지금처럼 과감하게 딜교환하면 됩니다. 우위를 차지한 후에는 탈론에 돌아오는 W를 피하면서 W가 cool time일 때 적극적으로 딜교환하고 라인을 천천히 밀면서 탈론이 쉽게 진입하지 못하게 하여 CS 손실을 유도하면 됩니다. 이를 반복하면 렙, 체력, 템 등의 격차가 생기고 추적자의 팔목보호대나 닌자의 신발 등으로 탈론의 폭딜을 제어하면서 과감히 선 kill각을 보셔도 좋습니다.
탈론편의 포인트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의 포인트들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도 손쉽게 탈론을 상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